네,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을 가지고 주일 예배를 통해서 어, 억지로 강요하지 않는 겸손하신 분, 억지로 강요하지 않는 겸손하신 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아, 마가복음 서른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 중고등부는 설교를 이렇게 시리즈로 계속 이렇게 쭉 나누고 있는데요. 요즘 우리가 나누고 있는 말씀은 마가복음이죠. 어, 오늘 마가복음 서른두 번째 시간이니까 지난 이월 달부터 팔 개월 동안 계속 마가복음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어쩌면 여러분 중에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설교를 좀 다양하게 하지, 신약했으면 좀 구약도 좀 하고 여러 본문을 가지고 좀 하지, 왜 이렇게 지겹게 하나만 가지고 계속 하냐. 뭐 매주 설교 본문 정하기 번거로우니까 뭐 전도사 요령, 요령 피우는 거냐 이럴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전도사가 이런 시리즈 설교를 하는 이유가 좀 있어요. 설교를 하다 보면 상황에 따라서 이 설교자가 뭔가 좀 이렇게 강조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교회에서 누가 뭐 문제를 일으키고 말을 안 들어요. 그럴 수 있죠. 뭐 여러분처럼 이렇게 주일 예배 그렇게 강조하는데 전도사가 말을 하건 말건 자기 스타일대로 이렇게 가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을 때 설교를 통해서 이렇게 그 문제에 대해서 강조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뭐 교육을 한다든지 이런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 있잖아요. 설교자한테. 그죠? 그러다 보면 설교 준비를 할 때 설교 본문을 의도적으로 그런 내용으로 좀 정하고 특정한 사람을 타겟으로 이렇게 잡고 어떨 때는 심지어 성경을 이렇게 끼워 맞추듯이 설교자가 하고 싶은 방향으로 이렇게 성경을 이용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럴 수가 충분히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특별한 상황에서는 그런 설교도 필요할 때도 있지만 매주 설교를 그런 방식으로 한다 그러면 너무 한쪽으로 이렇게 좀 치우친, 그죠? 균형 잃은 말씀이 될 위험이 있, 있거든요. 근데 우리 중고등부처럼 뭐 예전에 우리 창세기 시리즈도 했었고 요한복음도 시리즈로 했고 십계명도 이렇게 하고 지금 마가복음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성경을 정해두고 본문 순서대로 쭉 이렇게 이어나가다 보면 성경 본문은 이미 정해져 있는 거죠. 그죠? 뭐 다음 주에는 크게 변동이 없는 한 오늘 본문 다음부터 이렇게 쭉 이어지는 거니까 이게 미리 정해져 있는 거랑 마찬가지죠. 그러면 전도사가 인위적으로 설교를 한다기보다는 정해진 본문을 가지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메시지가 무엇인지 이것을 연구하고 준비하는 그런 설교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설교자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설교가 아니라 성경이 말씀하는 설교, 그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찾을 수 있는 설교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시리즈로 이렇게 쭉 나가는 그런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게 어쩌면 오히려 굉장히 바람직한 방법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본문이 쭉 정해져 있어도 굉장히 놀라운 게 뭐냐면, 어, 여러분 대예배 들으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참 희한하고 신기한 게 가끔 이렇게 중고등부 예배 때 나눈 말씀하고 일맥상통하는 말씀이 대예배 때 담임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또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뭐 가끔 저도 그럼 깜짝깜짝 놀래요. 어떤 주일에는 뭐 이렇게 아예 똑같은 예화가 나오는 설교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그날은 뭐 저도 깜짝 놀래고 성가대에 있는 선생님도 깜짝 놀래가지고 둘이 같이 쳐다보고 막 이렇게 깜놀한 표정 짓고 막 이랬는데, 그게 뭐 전도사하고 담임 목사님하고 짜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시간에 다른 장소에서 설교 준비를 하는데 여러분 비슷한 메시지가 증거된다는 것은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공동체에게 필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같은 방향의 메시지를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말씀 본문을 쭉 정해놓고 나가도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역사가 분명히 있다. 이것을 좀 기억하시고, 왜 맨날 지겹게 마가복음만 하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지, 어떤 말씀을 하려고 하시는지 그것에 초점을 맞추고 듣기에 힘쓰는 중고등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리즈 설교에 대해서 의문을 가진 분이 혹시 있을지 모르겠어서 중요한 부분이라 좀 설명을 드렸죠. 자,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기 직전에 벌어지는 일들이죠. 마가복음 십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는 고난주간에 벌어진 이 한 주간의 말씀이거든요. 사, 사건이거든요. 고난주간은 뭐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어, 있었던 일주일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가장 귀하신 분이 가장 낮고 약한 모습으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는 장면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좀 잘 깨닫고 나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지 말씀을 통해서 결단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길 간절히 바랍니다. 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일 절 시작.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 중 둘을 보내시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시기 전에, 입성하시기 전에 베다니라는 곳에 이렇게 머무시면서 제자 중에서 두 명을 이렇게 보내시죠. 왜 보내셨느냐? 이 절에 나오는데요. 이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 절 시작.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자, 제자들을 왜 보냈다고 그래요? 새끼 나귀를 풀어 데리고 오라, 끌고 오라고 보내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 중에서 두 명을 보내셨다고 그러죠. 성경학자들은 이 두 사람이 아마 베드로와 요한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아주 단짝 같은 그런 친구였고 친한 사람이었고, 예수님께서 특별히 이 두 사람한테 많은 일들을 많이 맡기셨기 때문에 아마 그랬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데, 그래서 이건 뭐 성경에 정확하게 나오긴, 나오는 부분이 아니니까 참고하고 이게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예수님께서 왜 새끼 나귀를 데리고 오라고 끌고 오라고 하실 때 두 명이나 보내셨을까요? 여러분, 이게 뭐 크게 어려운 일도 아닌데, 그죠? 한 명이서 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은데 두 명을 보내셨거든요.
아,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칠십 명의 전도대를 파송하실 때도 어떻게 보내셨던가요? 두 명씩 이렇게 짝지어서 보내셨죠. 그죠? 그럼 이게 뭔가 괜히 그러신 게 아니라 이유가 있으신 거예요. 오늘 본문을 좀 이렇게 책갈피로 표시해놓고 구약성경 한번 펴보겠습니다. 구약성경 구백오십 페이지 정도 전도서 사 장 구 절 한번 보죠. 에어컨 좀 다시 켜주셔야 될 것 같네요. 네. 구약성경 전도서 사 장 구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성경 정 가운데를 펴면 시편이 나오는데 시편 다음이 잠언, 그 다음에 전도서죠. 전도서 사 장 구 절부터 십이 절. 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 찾으셨어요? 네. 구약성경 구백오십 페이지 정도 있는데 전도서 사 장 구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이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자, 여러분 보세요. 혼자 하는 것보다 둘이서 하는 것이, 둘이 있을 때 서로 돕고 함께하고 굉장한 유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이 전도서는 누가 기록을 했습니까? 지혜의 왕 솔로몬이 기록을 했죠. 그죠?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지혜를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셔서 솔로몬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말씀이잖아요. 그것을 이제 나귀 새끼 끌고 오는, 나귀 새끼 자꾸 욕 같네요. 새끼 나귀를 끌고 오는 이 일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영적으로 어, 일하는 원리를 제시해 주시는 거예요. 보여주시는 거죠. 작은 일이라도 함께 팀으로 공동체로 일하라. 혼자 하다 보면 쉽게 넘어지고 뭐 오늘 이거 해야지 이러고 있다가도 마음 바뀌면 금방 포기하고 안 하고 이러니까. 근데 같이 하면 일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고 지속적으로 할 수 있고 누가 한 명이 좀 지치면 옆에 있는 사람이 도와줄 수도 있고, 그죠? 근데 일하는 방법의 지혜를 보여주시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대학생들이나 취준생, 취업준비생들 가운데 어, 생활 스터디라는 게 있대요. 생활 스터디. 여러분 아세요? 생활 스터디? 어, 이렇게 몇 명이 이렇게 같이 모여서 공부하는 거, 이걸 스터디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생활 스터디는 뭐냐면 혼자 공부하고 취업하고 이 규칙적인 생활하는 게 자취하면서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마음 맞는 사람들 한 네다섯 명이 단톡방을 만들어가지고 카톡방으로 이렇게 단체톡을 만들어가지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씻으면서 기상했다고 단톡방에 인증샷 올리고, 뭐 공부하고 나면 공부했다고, 오늘부터 내가 오늘 어디 어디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범위 내가 공부했다고 몇 페이지 몇 페이지, 몇 페이지까지 이렇게 인증샷 찍어서 올리고, 이렇게 서로 했는지 안 했는지 체크하고 인증하면서 생활하는 거예요. 이게 생활 스터디래요. 생활 스터디. 근데 그냥 그렇게만 해버리면 뭐 안 하면 끝이잖아요. 안 하면. 뭐 누가 뭐 야단을 칠 것도 아니고 나 살기도 바쁜데 왜 안 하냐, 같이 하자, 뭐 이럴 시간 없으니까 가입할 때 돈을 낸대요. 한 이만 원씩 이렇게 내가지고 제대로 안 하거나 지각하거나 뭐 일곱 시에 일어나기로 했는데 인증을 못했어. 뭐 여덟 시에 했어. 그러면은 뭐 벌금을 이제 차감을 하는 거죠. 어, 뭐 한 천 원씩 이렇게 깎고, 공부할 분량을 다 못했으면 또 천 원 깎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만 원 다 날리면 뭐 회비를 다시 낸다든지 아니면 그 생활 스터디에서 쫓겨나고 막 이런다 그래요. 한편으로 보면 야, 이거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대학생들이 얼마나 치열하고 부지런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노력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참 지혜롭지 않습니까? 나 혼자 하면 힘드니까 여러 사람이 같이 하겠다. 그죠? 참 지혜로운 방법이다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여러분 보세요. 나 혼자 할 때는 내가 나를 컨트롤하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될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누군가 다른 사람이랑 팀으로 하면, 공동체로 같이 하면 서로 도울 수 있고 경쟁하기도 하고 이런 효과들이 나타나서 뭐가 돼도 되더라라는 거예요. 같이 일할 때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더라. 여기 예수님께서 일을 맡기실 때 둘씩 짝지어 주시고 팀을 정해주시고 그룹으로 일하게 하신 것처럼 여러분 우리들도 중고등부라는 이 공동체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자꾸 이렇게 혼자 하려고 그러지 말고 팀으로 공동체로 함께하는 것을 여러분 잘 훈련하고 연습하는 중고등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영적으로도 이렇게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할 때 더 오래 갈 수 있고 넘어져, 넘어지고 쓰러졌을 때 회복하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좀 기억하시고 우리 중고등부 공동체를 좀 귀하게 여기시고 특별히 중고등부 안에도 여러 가지 팀들이 있잖아요. 찬양팀도 있고 민성가대도 있고 방송팀, 뭐 예배준비팀, 뭐 여러, 여러 팀들이 있는데 이런 작은 공동체들 좀 잘 유지하시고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중고등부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 둘을 보내면서 끌고 오라고 하시는 게 있는데 그게 뭐였다는 거예요? 새끼 나귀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 오신 분이지 않습니까? 그냥 뭐 미천한 사람으로 오신 게 아니잖아요. 천지 만물의 주인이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그러면 적어도 왕이라고 그러면 뭐 백마 정도 타고 이렇게 나타나야 폼이 나고 뭐 간지도 나고 뭐 이러는 것인데 예수님이 지금 나귀를, 그것도 새끼를 끌고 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성으로 입장을 하는 행진을 하는데 퍼레이드를 하는데 주인공이 오픈카를 타고 나타난 것이 아니라 싱싱카 타고 들어요. 싱싱카. 그죠? 제네시스, 벤츠, 페라리 이런 거 타고 나타나야 폼이 나는데 가장 작은 것, 비천한 것을 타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자신을 어떤 분이다 이렇게 소개하는 장면들이 복음서에 굉장히 많이 나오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자신을 표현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여러분, 예수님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신 분이었다라는 것이지. 이것은 구약에 이미 예언되었던 말씀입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보니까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왕이신데 이렇게 겸손한 분이셨다. 그죠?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셨다. 그것도 새끼 나귀를 타실 것이다. 구약 성경을 통해서 이미 예언된 대로 예수님이 그 말씀 그대로 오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할수록, 교회를 다니면 다닐수록 예수님 닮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그랬죠. 그죠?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먼저 겸손이라는 거예요. 겸손. 교회 다니면 다닐수록, 예수 오래 믿으면 오래 믿을수록 우리가 겸손한 사람이 돼야지 그 반대가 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 내가 신앙생활을 할수록 겸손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는지 아니면 그 반대인지 한번 잘 돌아보시고 예수님의 겸손을 본받아서 예수님 겸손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죠? 힘쓰고 애쓰는 저 여러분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좀 다시 돌아오죠. 마가복음 십일 장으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게 이제 삼 절에 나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 시작. 만일 누가 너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나귀를 끌고 오려고 하는데 누가 뭐라 그러면, 야, 나귀는 왜 가져가냐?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하라는 거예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 주가 쓰시겠다 하라. 주님이 쓰시려고 그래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표현을 보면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역개정 성경을 보면 주가 쓰시겠다고 해라. 그러면 즉시 보내줄 거야. 이런 뜻인 것 같잖아요. 그죠? 근데 이 본문을 다른 번역 성경들을 이렇게 쭉 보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새 번역 성경을 보니까 주님께서 쓰시려고 하십니다. 쓰시고 나면 지체 없이 이리로 돌려보내실 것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영어 성경을 봐도 그런 표현이거든요. 사용하고 나면 바로 돌려보내실 것이다. 바로. 그러니까 번역이 표현이 좀 이렇게 좀 달라서 그렇지 중요한 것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지금 정중하게 말씀하시고 나귀를 빌려오라고 하셨다는 것이죠. 잠깐 쓰시고 사용한다면은 금방 돌려보내드릴게요. 이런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새끼 나귀를 타는 것도 왕으로서 좀 이상한 일인데 마치 이 나귀마저 렌트에 렌트, 그죠? 렌트카 타듯이 잠깐만 빌려 쓰고 다시 갖다 줄게 이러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쯤 되시면 누가 뭐라고 했을 때 그냥 야, 조용히 해, 입 다물어. 예수님이 필요하시다는데 뭔 말이 많어. 이러고 가져가셔도 될 것 같은데 뭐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그죠? 하나님이신데. 억지로 강압적으로 뺏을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더라라는 것이죠. 이게 무엇일까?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의 성품을 보여주는 장면이죠. 예수님이 겸손하신 분이었고 인격적인 분이시고 충분히 강제로 억지로 뭐 나귀 되나 이러실 수 있는데 억지로 하지 않으시더라. 강요하지 않으셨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런 분이셨다는 것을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계속 이렇게 봐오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을 따, 예수님께서 너는 나를 따라라 이러시는데 안 오는 사람도 있었죠. 예수님을 거부한 사람도 있었고 또는 핍박하는 사람들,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었어요. 그러면 전지전능하신 분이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막 다 쓸어버리시고 뒤집어 엎고 무릎 꿇게 만들고 <laughs> 이러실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시잖아요. 예수님이 인격적인 분이시고 우리에게 무슨 일을 시키실 때 억지로 강제로 뭘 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신 것을 보여주는 장면인 것이죠. 여러분, 요즘 전도사가 계속해서 강조하시는 게 있죠. 억지로 하지 말아라. 억지로 하지 말아라. 우리 중고등부가 정말 다양하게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다양한 일들을 한두 명 이렇게 소수가 하는 것이 아니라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조금씩 다 자기 역할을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게 굉장히 바람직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뭐 몇 사람에 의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이끌어지고 이런 것이 아니라 다 같이 가는 거, 다 같이 가는 거. 건-, 굉장히 건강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이게 참 잘 자리를 잡고 우리 중고등부의 분위기와 전통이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특별히 교회 일을 할 때 중요한 것이 있어요. 중요한 것이. 기쁘고 즐겁게 자발적으로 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한 것이죠. 아무리 탁월하게 일하고 아무리 중요한 일을 하고 뭐 사람들이 막 다 감탄을 하고 감동을 하고 야 대단하다, 너 어떻게 이렇게 멋진 일을 하냐 이렇게 놀라고 막 이렇게 깜짝해도 깜짝 놀라도 정작 일하는 사람은 하나도 기쁨이 없고 감사도 없고 억지로 마지못해서 하고 이러면 여러분 그 봉사, 그 헌신 누가 받으시겠어요? 누가? 그죠? 하나님 절대 받으, 받지 않으시죠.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라고 늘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성경이 말씀하지 않습니까? 억지로 하는 예배, 마지못해 드리는 헌금, 마음 없는 봉사와 수고, 여러분 하나님 하나도 기뻐하지 않으세요. 한 개도 받지 않으신다. 억지로 하는 것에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이 지금 몸은 다 여기 와서 이렇게 앉아있지만 마음이 여기 안 와 있다면, 정신이 다른 곳에 가 있다면, 뭐 남친한테 가 있든지 여친한테 가 있든지 마음이 피씨방에 가 있든지 새벽에 막 늦게 자가지고 눈 뜨고 여기 지금 앉아나 있는데 눈 뜨고 자고 있, 있다고 그러면 여러분 전도사는 속을 수 있어요. 선생님들은 와, 우리 누구누구 오늘도 예배 잘 나왔구나. 빠지지 않고 출석했구나. 너 정말 최고야. 찬양인도 너무 잘했어. 민성가도 너무 잘했어. 방송팀 완벽해. 완벽하지도 않지만 완벽해. 막 이렇게 칭찬하고 다 속을 수 있죠. 근데 하나님은 그 예배 안 받으실 수도 있거든요. 억지로 드리는 예배, 마지못해 드리는 헌금, 마음 없는 봉사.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속지 않으세요. 절대로. 안 받으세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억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발적으로, 그죠? 자진해서 기꺼이 할 수 있는 그런 중고등부가 되면 좋겠어요. 여러분 지난주가 구월 마지막 주에서 우리가 열한 시 대예배도 같이 이렇게 드리고 그랬잖아요. 지난주에 <laughs> 뭐 중고등부 예배 학생만 이렇게 사십 명이 드렸는데 대예배는 삼십 명이 나와서 예배를 드렸어요. 처음에는 야, 삼십 명이나 대예배 드렸네. 깜짝 놀랐어요. 그 다음에는 아니 왜 열 명은 빠졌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인간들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랬는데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삼십 명 중에 혹시 그 예배에 억지로 참여했던 사람은 없었을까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중고등부는 교회에서 교육부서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가르쳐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중고등부는 가르치고 알려줘야 되는 부서예요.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교육해야 되고 헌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르쳐야 되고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향을 지시하고 교육하는 곳이 중고등부예요. 중고등부. 교육부서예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주일 예배 그렇게 강조하고 십일조 가르치고 신앙생활은 주일날 교회 한 번 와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다. 매일매일 교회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회사에서 날마다 예수 믿는 사람처럼 사는 것이 신앙생활이다. 가르치고 강조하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 중고등부가 그런 얘기 듣고 전도사를 보고 선생님을 보고 억지로 마지못해 예배 나오고 새벽에 끌려 나오고 헌금 강요하고 여러분에게 그런 곳이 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렇죠? 중고등부가 여러분에게 혹시 그렇게 느껴진다 그러면 우리 교회가 다시 또 새로워져야 되겠죠. 바뀌어야 되겠죠. 여러분이 너무 억지로 하는 마음 때문에 힘들고 지쳐있다면 여러분 좀 쉬셔도 돼요. 쉬셔도. 조금 위험한 말일 수도 있어요. 예배 안 나오셔도 괜찮아요. 예배 안 나와도. 그런 예배 아무도 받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고 이제 또 다음 주에 다, 다 안 나올까 봐 또 걱정이 되는데, 여러분 적어도 예배 안 나오면 내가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구나. 그거 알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크리스찬이라고 스스로 속는 일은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억지로 신앙생활하면서 그래, 그래도 내가 예배는 잘 드리잖아. 주일 잘 지키잖아. 헌금 꼬박꼬박 하잖아. 십일조도 하잖아. 봉사도 이렇게 많이 하는데 그만하면 됐지. 나 예수 잘 믿어. 신앙생활 잘해. 이렇게 스스로 속아가지고 착각해가지고 나중에 회개하고 돌아올 기회조차 얻지 못한 사람이 될 바에야 예배 좀 쉬고 안 나오고 이러더라도 자기가 깨닫고 돌이키는 게 이게 더 중요한 것이죠. 예배 빠지고 교회 안 다녀서 아, 내가 예수 안 믿는 사람이구나. 믿긴 믿어야 될 텐데 교회 안 나오면 그건 자기가 알 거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그거 알고 나중에라도 돌아오는 것이 복된 인생 아니겠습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가 나오죠. 그게 그 말씀 아니에요. 아버지를 떠났던 둘째 아들이 탕자처럼 보이지만 진짜 탕자는 누구였어요? 아버지 곁에 있었던 첫째 아들이었던 거. 첫째는 자기가 탕자인 줄도 모르고 살아갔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저는 우리 중고등부가 한 사람도 그런 사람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생활을 억지로 하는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진짜 또 너무 은혜 받아가지고 평소에 은혜도 안 받으면서 오늘 갑자기 막, 아, 은혜 받았다 이러면서 다음 주부터 예배 좀 쉬어야 되겠다 이런 사람이 있을까 제가 참 걱정이 되지만, 그런 분들은 여러분 팔월 마지막 주에 했던 설교 있죠? 근심은 해도 떠나지 말고 지켜라. 이거 한번 좀 다시 들어보시고, 우리 중고등부가 정말 진심으로 예배 드릴 수 있고 즐거운 마음으로 봉사하고 억지로 하거나 인색한 마음으로 헌금 생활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죠. 오늘 삼 절까지밖에 못했는데 뒷부분 다 함께 다시 하기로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새끼 나귀를 끌고 오는 일에 예수님께서 제자 두 명을 보내신 것을 살펴봤죠. 혼자 하면 오래 하지 못한다. 둘이 하면, 팀으로 하면, 공동체가 같이 하면 신앙생활에 큰 힘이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우리 중고등부 공동체를 귀하게 여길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중고등부 공동체를 떠나지 않고 함께 같이 신앙생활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겠다는 모습을 통해서 얼마나 겸손하신 분이신지 살펴봤죠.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겸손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새끼 나귀를 끌고 오라고 하시면서 잠깐 빌려서 쓰고 바로 돌려줄게요 이렇게 말하라고 예수님께서 억지로 강압적으로 비인격적으로 그렇게 하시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 통해서 발견했죠. 예수님의 그 모습을 좀 기억하시고, 특별히 우리가 억지로 마지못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되지 않도록 자발적으로 그렇죠? 기쁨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오늘 말씀 붙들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